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신 전기요금 절약 꿀팁 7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요즘 전기세 부담 점점 커지고 있죠. 특히 여름이나 겨울엔 더 민감하게 느껴지는데요. 오늘 알려드릴 방법들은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고 바로 일상에서 적용 가능한 것들이니 끝까지 함께 봐주세요. 첫 번째는 바로 대기 전력 차단입니다. 사용하지 않는 가전제품의 플러그 꽂아두고 계신가요? 사실 꺼진 것처럼 보여도 플러그가 꽂혀 있으면 전기가 계속 조금씩 소비되고 있어요. 가정에서 대기 전력이 차지하는 비중이 평균 10%나 된다고 하니 스위치가 달린 멀티탭을 사용하거나 사용 후에는 플러그를 뽑는 습관 꼭 들여보세요. 두 번째는 에너지 효율 1등급 가전제품 사용입니다. 냉장고, 세탁기, 에어컨 같은 주요 가전은 한번 사면 오래 쓰는 제품이잖아요. 이왕이면 전기 절약이 되는 1등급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. 조금 비싸더라도 장기적으로 보면 전기요금으로 다 회수할 수 있습니다. 2025년 기준으로는 정부에서 고효율 가전 구매 지원 사업도 하고 있으니까 꼭 체크해 보세요. 세 번째는 냉장고 온도 조절입니다. 냉장실은 3도에서 5도 사이, 냉동실은 영하 15도에서 18도 사이가 가장 적당하다고 해요. 온도가 너무 낮으면 전기가 더 많이 들어가니까 적정 온도로 맞춰주는 것만으로도 꽤 큰 절약이 됩니다. 또 냉장고 안은 공기 흐름이 잘 되도록 음식은 너무 꽉 채우지 않는 것도 팁이에요. 네 번째는 전기밥솥 보온 모드 줄이기예요. 보온 상태로 하루 종일 두는 경우 은근히 전기 많이 잡아먹습니다. 밥을 지은 뒤에는 식혀서 냉장이나 냉동 보관하고 먹을 때만 데워 드시는 게 훨씬 전기 절약에 도움이 돼요. 특히 1인 가구나 소가족이라면 이 방법 꼭 활용해 보세요. 다섯 번째는 LED 조명 사용하기입니다. 형광등보다 LED는 전력 소모가 적고 수명도 훨씬 길어요. 처음엔 교체 비용이 조금 들 수 있지만 한번 바꿔두면 전기세가 확실히 줄어듭니다. 전구부터 거실 등까지 LED로 바꾸는 거 한번 고려해 보세요. 여섯 번째는 에어컨을 사용할 때 선풍기를 함께 쓰는 방법입니다. 에어컨만 계속 틀기보다 온도를 1도 높이고 선풍기로 바람을 순환시키면 같은 냉방 효과를 느끼면서도 전기는 적게 써요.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햇빛을 차단하는 것도 실내 온도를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마지막 일곱 번째는 전력 사용량을 체크하는 앱 활용하기입니다. 한전 사이버 지점이나 전력 모니터링 앱을 이용하면 우리 집에서 언제 얼마나 전기를 쓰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어요. 패턴을 파악하면 불필요한 사용 구간을 줄이고 더 체계적으로 절약할 수 있답니다.
오늘 알려드린 7가지 전기요금 절약 팁 어떠셨나요? 하나하나 다 실천하기 어렵다면 하루에 하나씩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. 조금씩 바뀐 습관이 나중엔 전기요금에 확실히 반영될 거예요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앞으로도 일상에 도움이 되는 알찬 정보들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